자, 이제 여섯 번째 경기의 주인공들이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엘리멘탈 마스터 섀도우 댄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양 선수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자, 6경기입니다. 벌써 여섯 번째 경기를 기다리고 있는 엘리멘탈 마스터 진현성 선수입니다.
첫 번째 시즌의 준우승, 두 번째 시즌의 우승을 달성한 굉장한 선수고요. 이번 시즌에도 가장 먼저 본인의 이름을 파이널에 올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경기 운영을 펼치고 여유 있는 장면을 통해서 진현성 선수, 그 미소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미소에 대해서 많은 경력 많은 선수들 도리어 섬뜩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였거든요.
네. 네, 상대하는 섀도우 댄서가 워낙에 콤보가 좋긴 하지만 방금 전과 비슷한 상황이에요. 역시 엘레멘털 마스터도 위상 변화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bunkering을 이용해서 버티고 칠링 펜스를 이용해서 버티고 그 이후에 가장 중요한 타이밍에 위상 변화를 사용해줘야겠죠.
견제만으로도 체력을 충분히 줄일 수 있을 만한 파괴력을 가지고 있었던 진현성의 엘리멘탈 마스터 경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스터즈 한 방에 뚫어버렸었던 진현성 선수. 하지만 그 반대편에 있는 편세현의 섀도우 댄서 역시 한 방에 뚫었습니다. 10대 선수 편세현.
논란의 19세. 이 편세현 선수가 여스커로 지난 시즌까지 출전을 했었는데 이번에 섀도우 댄서와 여스커 모두를 QP 랭킹 16위 안에 올려놓으면서 두 개의 캐릭터를 운용을 했었는데요. 2조에서 1위를 하면서 절대 만나기 싫은 선수 누구냐? 진현성입니다 했는데 바로 그냥 그 옆자리를 가버렸죠.
그렇습니다. 사실상 그 도적을 처음 키운 선수이기 때문에 허물벗기에 이은 그 다음 컨비네이션에 관련된 운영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도 좀 아쉽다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걸 뛰어넘을 만한 피지컬, 한방 승부 보는 그 힘들이 있거든요.
네. 특히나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엔 첫 주차의 파이널 진출을 확정지은 선수들이 경기를 하기 때문에 한 달여의 이 비는 시간 동안에 얼마나 꾸준히 연습하고 경기 감각을 쌓아왔는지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한 달 전에 과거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편세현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양 선수의 경기, 이 한 방에 뚫어냈었던 이 파괴력 넘치는 경기, 16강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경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진현성과 편세현에 이어지는 첫 번째 세트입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엘리멘탈 마스터 섀도우 댄서입니다.
김재환과 마찬가지로 편세현도 잡생각 없이 들어가는 선수거든요. Hold up! 그런데 hold up 들어가는 상황에서 바로 플레잉 스트라이크의 카운터를 맞아버렸죠.
허물벗기로 일단 빠져나오고 있는 편세현 선수인데요. 자, 여기서 이거 진현성의 카운터가 들어간 기술을 그냥 다 무효화시키고 있습니다.
네. 칼날 돌풍 들어가는데 지금 진현성 선수가 이거 배틀메이지 아닙니까? 콤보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체술로 싸울 수 있는 선수예요.
헬로윈 버스터 이거 엄청 아픈데요. 그래 잘 피했어요.
자, 안쪽에 들어간 건 잠깐 피했습니다만 어느새 체력 절반이 그냥 끝이 나버렸습니다.
칠링 펜스 잘 깔아놓고 지금 맞더라도 진현성 선수 입장에서는 스턴 걸렸고요.
이거는 이미 어려운데요, 편세현.
네. 지금도 안쪽으로 들어가는 상황에서 전혀 진현성 선수에게 위협이 될 수가 없는 판정들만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한번 긁어주는 성공했습니다만 이 안쪽이기 때문에 컨비네이션을 만들기가 쉽지는 않아요.
네. 네, 심장 찌르기에 이어서 hold up을 사용을 하는데 진현성 선수가 이거 그냥 맞아줄 것 같거든요. 위상변 안 쓰고.
네, 지금 이 정도는 오케이.
예.
자, 한 방 더 집어넣고 일단 뒤쪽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연결 전에 플레임 스트라이크 치고 칠링 패스 다시 만들어도 진현성.
네, 이거 썬더 콜링이 한 번 더 들어오게 된다면 자, hold up으로 뛰어 올렸을 때 이제 썼죠.
자, 썬더 콜링 플레임 스트라이크 대기.
이제부터 진짜입니다.
네. 자,
나이탈로 깔아놔도 되고요. 아, 안쪽! 그런데 나이탈로!
아, 나이탈로 깔아온 데서 편세현이 바깥쪽 탈출. 플레임 스트라이크.
아! 일단은 그래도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허물벗기가 위치가 좋지가 못했네요.
야, 이거 여유 있는 운영입니다. 파이널 디스트럭션이나 암살, 뭐 그림자 분신들을 연이어서 뭐 활용하는 장면이라든지, 아, 심장 찌르기를 넣는 컨비네이션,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장면을 집어는 넣었습니다만 그것만으로 충분히 체력을 줄이지 못했습니다.
진현성 선수와 편세현 선수의 지금 경기를 보니까 제가 예상했던 것과 정반대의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것이 승패의 문제가 아니라 엘레멘털 마스터가 이렇게까지 견제를 잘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말이 안 되거든요. 진짜 진현성 선수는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이어지는 이 기복 없는 플레이, 그리고 배틀메이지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섀도우 댄서에 대해서 카운터 치는 동작들, 이런 것들이 정말 왕좌에 어울리는 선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편세현 선수, 아, 견제는 안 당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연습 상황에서 가장 힘들었던 게 견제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 견제를 피해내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만큼 왕좌에 한번 올랐었던 진영성의 파괴력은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양 선수의 1세트였습니다. 이어지는 6경기 2세트 진영성과 편세현을 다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건 뭐
아, 네. 진현성의 경기력은요, 진짜 넘사벽이네요.
이게 몰린 느낌이 아니거든요, 진영성.
네. 이거 유인책이에요. 덫 깔아놓고 기다리는 거거든요.
자, 프로스테드와 플루토를 깔아오면서 조금씩 거리싸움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도리어 플레임 사이클을 안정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예 void 깔아놓고 칠링 펜스로 토끼몰이 하다가 뒤쪽으로 빠지면서 다시 void 깔고, 이런 bunkering 자체가 사이클이 완벽하게 진짜 기계처럼 굴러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견제를 안 나오고 싶은 건데요, 편세현이.
네.
자, 지금도 약간 낚시성 플레이를 한번 견뎌냈었던 편세현인데요.
아, 이러면은 일단 한번 허물벗기가 빠져야 되는 데다가 나락걸기 빠지고, 이거 그냥 계속 깔아놔요.
네.
편세현 선수가 올만한 데다가 판정을 지금 깔아놓고 있거든요.
자, 위성면을 일단 빠져나왔던 진현성 이번에 뛰어내 성공했습니다.
그래도 자, 이거 뒤쪽으로 뛰어 올려야 되는데 약간의 콤보 미스가 있었고요.
편세현이. 아, 연속된 공격이 역시 또 빗나갑니다.
아, 자, 이렇게 되면 진현성 선수가 오히려 더 버틸 수 있는 데다 썬더 콜링 다시 올 거예요.
이번에 섀도우 댄서가 쓸 수 있을 만한 모든 기술을 응축시켰던 그 시간이었거든요.
칼날 돌풍. 일단 그래도 hold up까지 성공했습니다. 지금 위상변화 올려면 시간이 좀 남은 것 같거든요.
자, 이 여유를 어떤 식으로 이용할지 편세현 한 번씩 찌르고
진짜 찔러놓고 4등분 한번 가야 되는데 스톱이 중간에 있었어요.
그리고 칠리 패스 그리고 플레임 스트라이크 빠져나왔습니다.
자, 위상변화 쿨 타임이 그래도 슬슬 돌아올 것 같긴 하거든요.
자, 지금은 근데 운영이 굉장히 좋아요, 편세현.
위상변화 왔습니다.
자, 위로 일단은 썬더 콜링, 썬더 콜링. 편세현 대기합니다.
아, 끝단에 한번 걸렸네요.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플레임 스트라이크를 한번 견제했습니다만 일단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고 있는 편세현.
그래도 편세현 선수도 지금은 허물벗기가 돌아올 건데 그냥 들어가면서 4등분!
어!
데미지 엄청나죠? 하늘 돌풍!
자, 아직은 한 발 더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심장 찔러줬죠?
심장 한번 찌르면 되거든요.
찔러줬죠!
끝나버리네요.
아, 여기서
아, 네. 엘레멘털 마스터가 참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참아서 위상변화를 발동을 시켰는데 편세현 선수도 어차피 섀도우 댄서가 허물벗기가 있다 보니까 그 쿨 타임을 정말 잘 굴려갔고요.
그렇습니다. 아, 초반에는 그 허물벗기 이후에 바로 나락 떨구기로 연결시키는 약간 기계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뭐 경기를 풀고자 했었던 모습이 있었는데 그걸 굉장히 또 잘 벗겨냈었던 진현성의 움직임이 좀 막혔었거든요.
네. 그리고 확실히 엘레멘털 마스터가 아무리 강력하다고는 해도 캐스팅 모션에서는 정적인 움직임이 생기다 보니까 지금 편세현 선수가 암살이나 Final Destruction을 스탠딩 상태에서 쓰는 것이 아니라 콤보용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비는 타이밍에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세트입니다. 진현성과 편세현의 경기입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자, 편세현 그리고 진현성입니다.
진짜 양 선수 다 대단하네요. 이 정도 되면은 편세현 선수도 이렇게까지 진현성이 쿨 타임 잘 굴려가면 약간 부담스러울 만도 한데 그냥 달려들어요.
아, 그래서 이거 기세를 한번 몰고 초반에 잘 출발했었습니다만, 아, 이거 몰다가 좀 말았거든요.
네. 아, 네. 카운터에 카운터에 카운터였고 나락 떨구기 뒤쪽. 이거 잘못 몰렸습니다.
이거 공중에서 한번 벗어났을 뿐 이제 스킬 한번 빠진 상황에서 얻어맞는 시간이거든요.
헬로윈 버스터 아프거든요.
그리고 아,
아파요. 엄청 아픕니다.
그 들어간 상황에서 플루토 또 맞습니다.
야, 이거 일단은 너무 잘 깔아놨어요.
Thunder Calling Flame
이거 콤보로 해결할 것 같거든요. 진현성 이번 콤보에 끝날 수 있죠.
허물 있었나요?
이렇게 잘해놓고 플레이 스트라이크.
이게 뭐 있나요? 아, 한 번 버텼나요? 아,
아, 진짜 엄청나네요.
3세트는 그냥 털어버리네요.
방금 전에 진 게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듯이 그냥 이겨버리죠.
아, 이 전에 편세현 선수가 2세트 흐름을 이어나오고자 초반에 달려들었는데 그게 마치 유언처럼 흘러갔습니다.
네, 진현성 선수에게는 지금이 생방송이고 카메라 앞이고 관중들이 있고 방송이고 이런 것들이 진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 진현성이 대단하다고 모두가 극찬을 하는지 이 경기가 증명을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견제 그리고 운영 혹은 상대편이 달려왔을 때 체술까지 삼박자가 다 있는 그런 모습들을 한번 경기를 통해서 만나볼 수 있었던 진현성 선수의 경기였습니다.
네. 마스터즈 그 1주차 첫 번째 조 경기에서 올라왔잖아요. 그때도 비슷한 느낌이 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콤보가 오늘처럼 완벽하진 않았거든요. 지금도 거의 배틀메이지처럼 단타 위주로 상대방을 뛰어 올려서 헬로윈 버스터를 꽂아 넣었을 때 그 데미지. 초반에 벌써 반 이상의 HP가 순간 삭제당했지 않습니까? 대단한 선수네요.
그 다음엔 들어오는 거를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건드려주면서 고유의 엘리멘탈 마스터의 힘을 보여주는 데 성공했던 진현성 선수가 여섯 번째 8강 진출을 확정졌습니다.